힌더 일반적 동용 외부의 적극적인 간섭 및 조건 인피드발에 족쇄 좌절, 고통 수반, 엔컴버 부채 부담 근심거리, 어비스 트럭트 장애물로 긴 의사 진행의 지연, 힌더 일반적 동용 외부의 적극적인 간섭 및 조건, 방해하다, 저지하다, 플리벤트 회방하다, 막다, 지체하게 하다, 늦게 하다, 더 샌드 힌더 드아워 워킹, 모래가 걷는데 방해가 되었다. 힌더 목 전명 비 힌더드 인 원지 스터디 공부에 방해를 받다. t h 힌더드 힘인 캐링 아 e d him in carrying out his plans. 그들은 그가 계획을 수행하는 것을 방해했다. 임피드발의 족쇄 좌절 고통 수반. 흔히 수동태로 격식 진행을 지연시키다 방해하다. 워크 안터 빌딩 와즈 임피 u i l d i n g w a 혹독한 날씨 때문에 그 건물 공사가 지연되었다. e n 버 부채 부담 근심거리. 1. 방해하다. 회방 놓다. 의짐이 되다. 햄퍼 m 베러스 힌더 b a r c f 컴버 히즈 오버 코트 앤 컴버드 히즈 무브먼트 외투를 입은 탓으로 동작이 거추장스러웠다. 히 이즈 앤 컴버드 위드 에이 라지 패멀리 대가족이라는 거추장스러운 짐이 있다. 2. 장소를 막다. 블라크 업 클라우드 에이룸 앤 컴버드 위드 유스리스 퍼니처 쓸모없는 가구로 어수선한 방. 3. 번민하게 하다. 비앤 컴버드 위드 캐즈 다우츠 근심거리로 의혹으로 번민하다. 4. 부채 채무를 지우다 버던 로드 o n road and state e n c u m b e 저당권이 붙은 토지, 히이즈 encumbered w 빚을 지고 있다). 어비스트럭트 장애물로 긴 의사 진행의 지연일, 입구 통로 등을 막다, 블라크업 유통 유통 등을 방해하다. 어비스트럭트더 프로 어브 워터 더 트래픽, 물줄기 교통을 막다. 2. 빗 소리 전망 등을 가로 막다. Interrupt obstruct a light, a sound, one's sight. C. There was nothing to obstruct the view. 전망을 가로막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. 3. 의사 의사 등의 진행을 방해하다. Obstruct the proceedings in a meeting a bill in parliament. 회의의 진행 의회에서의 법안 통과를 방해하다. 4. 남의 일등을 회방 놓다. Hinder obstruct a person in from doing. 남이 하는 것을 해방 놓다.